자, 이번 시간 저 제이엔케이 히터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차트를 현재 기록을 하고 있는 제이엔케이히터 되겠습니다. 자, 제이엔케이히터는 이제 구월 말을 바닥권으로 해가지고 상승형 쌍바닥세를 턴으로 한다 하며 어, 추세를 지켜냈던 모습이고, 이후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기존 단기 저항대, 그러니까 쌍바닥을 형성할 때 형성했던 이제 원봉, 예, 저항권을 돌파 마감하면서, 물론 쉽진 않았습니다. 돌파 마감하면서 이평 역배열이라든지 아니면은 보시는 음구름대, 매물대권을 모두 차례로 돌파하는 어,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패턴을 기록을 했고요. 어제 같은 경우도 장대양봉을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그렸고, 오늘 시초에도 시가 갭을 띄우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시가 갭을 띄우는 종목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어, 시초 부근을 중심으로 삼십 분 전후가 어, 보통 천장인 경우가 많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제이엔케이도 비슷한 패턴을 좀 되고 있고, 자, 보시는 것처럼 십 분 단위로 봤을 때 아홉 시, 예, 시초가 완전 고점이었네요. 그리고 주가는 밀리는 모습이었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보통 시가 갭을 띄운다는 건 장 시작 전에 무언가 이슈가 터졌다라는 내용이고, 이 이슈가 장 시작하자마자 주가에 반영이 되겠죠. 주가에 반영이 되는 그 상황 속에서 결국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계산을 하고 주가에 투자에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시초가는 대부분 시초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삼십 분을 전후로 해가지고 이때 외인들의 어, 개미와 반대되는 반대투를 하게 되고, 또 이 상황 속에서 스캘퍼들이 단타를 치게 됩니다. 단타를 치다 보니까 보통 아홉 시 삼십 분이 넘어가면 이제 유동성이 끊기고 그 안에 고가를 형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 되는 거고, 또 보통 시가 고가라는 건 결국에 이 주식은 가치를 반영하잖아요. 그러니까 장 전에 나왔던 그 가치를 어느 정도 반영한 주가를 기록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초반에 좋았지만, 어, 다소 뒤로 갈수록 다시금, 예, 상승폭을 좀 줄이는 모습을 나타낸 거고, 아, 지금의 제이엔케이히터 주가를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추세적으로 끝났나 라고 본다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시간 관계상 이슈 간단히만 체크하고 대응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제이엔케이히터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천오백억대를 기록 중인 기업입니다. 자, 제이엔케이히터는 산업용 오븐이나 아니면 노, 또 노용 버너 제조 사업을, 네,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그래서 산업용 가열로 제조, 또 설치공사, 건설기술 용역 등의 사업을 영위 중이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일단 한국과 사우디의 수소산업 협력을 논의한다 라는 내용과 함께, 네, 사우디의 이제 빈살만 왕세자의 방한 소식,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수소 관련주에 해당하는 제이엔케이히터가 좋은 모습을 좀 기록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뭐, 어, 급등하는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수소, 수소차 관련 이슈, 평화홀딩스 네, 내용이 좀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미국의 선거도 어느 정도 좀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라고 보여지는데, 미국에서 이제 민주당 계열이 조금 비교적 나쁘지 않은 선거 결과물을 냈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공화당보다는 민주당이, 미국 기준입니다. 민주당이 아무래도 좀 친환경적인 전략들을 좀 많이 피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이 좋은 모습을 좀 보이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양화 대응 방법입니다. 추세가 잘 받쳐주고 있는데 지금 원래 육십 분봉 기준 육십, 이십이 평 라인, 노란 라인이죠. 이 라인을 중심으로 한 지지세가 강력하게 이어졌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애매한 이탈은 나와도 대놓고 이탈 마감 나오는 흐름은 나온 바가 없습니다. 그 말은 즉슨 주된 지지 포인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육십 분봉 이십이 평 라인 이탈 마감 시 매도고요. 애매한 거는 패스, 또 부근 위치 시 매수 가능. 어, 이탈하더라도 재돌파 마감 나오면 재매수 가능하니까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조만간 다시 한번 또 이슈가 있으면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